나가, 나가, 단희.
나도.
아빠 손 잡아줄게. 계단 내려가자.
아빠, 아빠다.
응.
아빠,
검정우산? 가자. 단이도 해봐. 첨벙첨벙 해봐. 더 세게. 첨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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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첨벙. 양발로 첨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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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첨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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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첨벙.
아빠, 엄마, 엄마,
응? 첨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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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첨벙. 저쪽으로 가볼까, 단이야? 응. 일로 와봐, 단희. 첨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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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첨벙. 단희 해봐, 여기. 첨벙 첨벙. 우와! 첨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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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첨벙. 단희 재밌어?
재밌어.
더 세게. 팍팍팍팍팍. 창창창창창창창창창. 저쪽으로 가볼까 이제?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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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 여기 훨씬 더 깊다. 또 해봐, 단희. 무서워? 뭐가 무서워? 여기 발 해봐, 이렇게. 해봐. 괜찮아, 해봐. 우와. <laughs> 우와. <laughs> 발 넣어봐, 단이야. 괜찮아. 양발 넣어봐. 우와. 반대쪽 발도. 우와. 첨벙 첨벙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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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첨벙 첨벙 해봐. 첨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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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첨벙. 응. 우와, 깊다 이번에는. 비 많이 오네. 그래, 비 많이 오네. 아니야, 우산 똑바로 써야 돼. 비 많이 온다. 제대로 써. 오! 나 들어, 단희. 똑바로 딱 들어, 그렇게. 일로 오세요. 아파트에 오세요. 아파트에 오세요. 우와! 단희 우산 드세요. 우산 드세요. 단희 우산 들어. 우산 들어.
이다,
안 들어? 그럼 들어간다.
이다.
안 돼.
이다,
응, 나가고 싶어.
맘마 먹고 다시 나가자.
맘마 먹고 나갈까? 그럼 맘마 먹고 나가자, 엄마랑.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네. 아이고 이쁘네. 아이고 이쁘네. <laughs> 네. 찌찌뽀뽀 찌찌뽀뽀네. 사투리 기차 나가신다네.